온타리오주에서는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590명 늘었습니다. 또 11명이 추가 사망한 가운데 일주일간 일평균 환자 수는 전주 940명에서 618명으로 내려갔습니다. 내일부터 영업재개 1단계가 시작되는 온주에선 야외 식당과 소매점이 문을 열고 야외 모임 인원은 10명으로 늘어납니다. 이처럼 정부가 1단계를 개방하지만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는 여전합니다. 이에 토론토시는 오는 9월 30일까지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의무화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공원이나 광장 등 공공장소에선 2m 거리두기를 지키고 직장이나 아파트, 콘도에서도 의무적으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콘도 내 헬스장과 수영장 등은 폐쇄되고 식당과 주점은 고객 명부를 작성해야 하며 안내문을 설치하는 등 규제를 따라야 합니다. 오는 토요일부터는 시영 수영장 10곳을 개장하는데 동시 수용 인원을 제한한 탓에 사전 예약과 선착순 입장을 동시에 운영합니다. 이외에도 토론토시는 불꽃놀이 규정을 강화하고 단속할 예정입니다. 온주의 보건 전문가들은 신규 환자 수가 줄고는 있지만 4차 유행 발발 위험은 여전하다며 2차 접종의 속도를 내고 개방은 서두르지 말 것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브리티시 컬럼비아주도 응급조치 관련 규정을 22일까지 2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성인의 백신 접종률이 74.5%에 다다르며 어제 신규 환자 수는 148명으로 100명대를 유지했습니다. 또 3명이 추가 사망한 가운데 실확진자 수는 1,900명대로 지난해 10월 이후 최저치입니다. 어제 신규 환자가 300명대로 다시 늘어난 알버타주는 오늘부터 2단계 개방이 시작됐습니다. 실내에선 모일 수 없지만 야외 모임과 콘서트, 결혼식과 장례식, 헬스장 등에 대한 규제가 완화됐습니다. 온타리오주 정부가 델타 변이 확산이 우려되는 핫스팟 7개 지역을 선정해 2차 백신 접종을 우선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핫스팟 지역은 토론토와 필, 욕 지역과 할튼, 워터루와 웰링턴 더퍼린 구엘프, 포큐파인 보건 지역입니다. 5월 9일 이전에 화이자와 모더나를 맞은 접종자들이 대상입니다. 이번엔 우편번호로 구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들 7개 지역 거주민은 맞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주민은 월요일부터 주정부 예약 사이트와 지자체, 지정 약국에서 2차 접종을 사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이어 오는 6월 20일 주에는 필과 욕, 토론토 지역에 한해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팝업 클리닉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토론토시는 우편번호 18곳을 따로 지정해 2차 접종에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해당 우편번호에 거주하거나 근무하는 사람, 학교에 다니는 사람이 대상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사람을 가리지 않는다곤 하지만 이민자와 저소득층에 더 냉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니어와 신규 이민자에겐 더욱 큰 고통이었습니다. 이들이 저소득이 많은 데다 다세대 여럿이 함께 사는 주거 환경에 더해 필수업종 종사자와 전파 위험이 높은 직업에 근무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들은 언어 장벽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민자와 소수민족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의 사망률이 다른 지역보다 2배 더 높았습니다. 어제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코로나19 관련 통계 자료에 따르면 1차 대유행이던 지난해 3월부터 7월 4일 사이 8,232명이 희생됐는데 이들 중 4분의 1이 이민자였습니다. 전체 인구 중 이민자 구성 비율이 22%인데 비해 사망률이 25%로 높았으며 인구 구성 비율이 20%인 65세 미만은 사망률이 30%에 달했습니다. 특히 온타리오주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가 가장 심각했습니다. 온주는 전체 인구 중 이민자 구성이 29%인데 이민자의 사망 비율은 40%였으며 BC주도 이민자가 28%를 차지하지만 사망 비율은 41%로 조사됐습니다. 주요 도심으로 가면 더 높아지는데 토론토의 경우 이민자 사망률이 51%, vancouver는 44%였습니다. 이외 1차 대유행 당시 희생된 이민자 비율은 퀘벡주가 48%로 전국에서 가장 많았고 45%인 온주가 뒤를 이었으며 BC주는 4%에 그쳤습니다. 비이민자 수치로 보면 1차 유행 당시 퀘벡주의 사망률이 73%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온주가 22%를 기록했습니다. 출신 지역별로 보면 희생된 이민자 중 절반이 미국이나 유럽 등지에서 왔고 아시아계 이민자는 12%로 조사됐습니다. 통계청은 이를 기준으로 이민자 희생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타겟별 공중보건계획을 수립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방중앙은행이 시장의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현행 0.25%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중은은 경제 봉쇄 조치로 인해 2분기에도 경제 상황이 위축되고 있다며 금리를 동결하고 양적 완화 규모도 매주 30억 달러를 유지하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중은은 1분기 성장률이 당초 전망치인 7%에 밑도는 5.6%였지만 건실한 실적이라며 가계 소비가 예상보다 활발하고 기업의 재고 감축과 수입 증가가 기대 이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중은은 예방접종이 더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각 주의 영업활동 재개 덕분에 올여름 소비 지출이 확대되면서 경제가 강하게 반등하고 올해 말쯤 완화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와 함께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수출과 기업 투자가 회복되고 주택시장은 완만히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중은은 이전과 같이 금리 인상 시점을 2022년 하반기로 내다봤습니다.
주 캐나다 한국문화원이 임선혜 감독의 영화 69세를 온라인으로 무료 상영합니다. 영화 69세는 병원에서 물리치료를 받다가 남자 간호조무사에게 성폭행당한 69살 효정의 이야기로 사회 편견과 차별을 넘어선 피해자 효정의 용기와 의지를 통해 소외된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작품입니다. 부산국제영화제 관객상을 수상하고 서울국제여성영화제에서 한국 최초의 여성 감독인 박남옥 감독을 기리는 박남옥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오는 23일에서 29일까지 캐나다 지역에서만 관람할 수 있으며 한국문화원 홈페이지에서 신청해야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매달 한국 영화 정기 상영회를 진행하고 있는 문화원은 2020년부터 온라인 상영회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 영화를 알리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에서 강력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젯밤 11시 40분쯤 나인스라인과 버넨스롭 로드 웨스트에 있는 상가 근처에서 여성 한 명이 총에 맞고 그 자리에서 숨져 필적 경찰과 살인사건 전담팀이 목격자와 주변의 폐쇄 회로 등을 중심으로 사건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앞서 어제 저녁 7시 40분엔 토론토 던다스와 빅토리아 스트리트에서 여성 한 명이 흉기에 찔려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으며 범행 후 달아난 용의자를 경찰이 쫓고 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 경찰이 증오범죄 온라인 신고를 위한 외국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vancouver 경찰은 증오나 혐오 관련 사건의 신고 양식이 한국어는 물론 일본어와 필리핀어 등으로 지원된다며 인종 문제로 증오나 혐오, 차별을 경험한 경우 사건 발생일과 경위, 용의자 등에 대해 온라인에서 신고하면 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개인의 안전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는 발언이나 행동을 당하는 경우엔 즉시 911에 전화할 것을 덧붙였습니다. 이는 동양계 변호사인 스티븐 응 씨의 지속된 항의와 캠페인 덕분으로 응 씨는 버나비 등 다른 지역에도 이번 조치가 취해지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순위에서 캐나다 도시들이 순위권에서 밀려났습니다. 영국의 경제 분석기관인 EIU는 코로나19 확산 추이와 보건 시스템 등을 기반으로 국가의 안전성과 헬스케어, 문화, 환경, 교육, 사회 기반 시설에 점수를 매겨 살기 좋은 순위를 정했습니다. 그 결과 뉴질랜드의 오클랜드와 웰링턴이 각각 1위와 4위를 차지했고 일본의 오사카와 도쿄가 2위와 5위, 호주의 애들레이드가 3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2019년 5위에서 7위를 기록했던 알버타주 캘거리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 온타리오주 토론토는 2차 대유행 탓에 10위권 밖으로 밀려났고 퀘벡주 몬트리올은 19단계 하락했으며 1위였던 오스트리아 빈도 12위로 뒤처졌습니다. 경제 봉쇄나 심각한 코로나19 확산 추이를 겪으며 점수가 많이 깎였기 때문입니다.